어, 다음은 요 방금 전에 조립하신 두 개 몸체를 이제 하나로, 어, 하나로 이제 그 하나로 이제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좀 전에 이제 조립하신, 음, 요 몸체, 몸체 앞부분, 뒷부분, 어, 그리고 이제 그 사각형 블럭 두 개, 그리고 이 단 링커, 어, 여덟 개를 이제 준비를 해 주시고요. 자, 이렇게 자, 사각 블럭, 사각 블럭에 이 단 링커를 이렇게 끼워주시고, 그 다음에 이렇게, 그 다음에 이렇게, 이렇게 끼워주신 겁니다. 이렇게 끼워주시고, 어, 나머지 하나도 음, 아래쪽에서 이렇게 이제 끼워주시면 됩니다. 자, 요 위, 이쪽 부분이 윗부분이에요. 요 부분, 요 부분. 이쪽이 이제 아래쪽 부분. 네, 이렇게. 자, 그래서 이렇게, 네, 완성을 했습니다. 어, 다음은, 어, 측면에서 고정하기 위해서, 어, I자 형태 블럭 네 개와 그 다음에 삼 구, 어, 일자 블럭 네 개를 준비를 하시고요. 음, 요 색깔은, 블럭 색깔은 다를 수 있습니다. 네, 그래서 자, 여기 보시면은 I자 블럭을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당겨도 이제 안 당겨도 당기, 이렇게 당겼을 때 좀 더 이제 힘을 받을 수 있는 거죠. 자, 그 다음에 이렇게 삼 구 일자 블럭으로 이렇게 고정을 해주시고, 자, 책에는 I자 블럭과 이제 삼 구 일자 블럭을 먼저 이제 조립하는 형태로 소개가 되어 있죠. 네, 조립의 편의상, 아, 제가 그렇게 이제 소개를 해놨고요. 자, 이렇게 이제 조립을 하시면 되죠. 이렇게.